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AFK 새로운 여정, 오늘도 daily PVE 한편으로 끝내기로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꿈의 세계가 하나 있고요. 이벤트에 가서 황폐한 영역에 레오프론 진영이에요. 다음 주부터는 드디어 황폐한 영역이 본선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오늘 레오프론 진영도 잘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일단 꿈의 세계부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지그문트를 보시면은 457, 457, 454, 449. 그러니까 세미라의 진화 정도에 따라서 고점이 조금 달라지긴 하는데 450이 넘는 수치는 극히 드문 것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사용하는 덱을 사용하시면서 진화 정도나 강화 정도에 따라서 조금씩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난주에 있었던 지그문트에서 테스트를 했던 거는 바로 이 쌍둥이의 주문석인데, 그때 당시에 독수리와 요술을 실험을 했고 요술이 훨씬 더 높은 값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쌍둥이는 요술을 사용해 주시고요. 왼쪽에 세미라는 도살자의 탁월, 그 다음 루보미르는 선지자의 탁월을 사용했습니다. 이 세 명 같은 경우에는 황폐한 영역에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 탁월까지 올리시는 게 좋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뒤에 판도라가 들어가는데 판도라는 폭발에 역시 탁월까지 올려주세요. 그래서 이번에 있는 이 네 명은 다음 주에 있을 황폐한 영역 본선전을 위해서 다 탁월로 올려주시는 거 추천합니다. 그 다음 앞에 있는 카투투카는 비수를 써도 되고 균형을 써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중에 여러분들이 쓰시고 싶으신 것들 몇 번 쳐보고 나서 그거 둘 중에 하나를 정교로 올리시면 되는데 저는 비수를 올렸습니다. 전투 스킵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전투 스킵했을 때 454 정도가 나왔고요. 제가 원래 나왔던 수치도 454.6이죠. 여기 전투 기록 전부 다 보면 54, 53, 53, 53, 54, 54. 그러니까 많은 변동평이 있지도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쓰기에 아주 좋고, 지금 보시면은 판도라, 그 다음에 세미라, 루보미르 이 세 명이 딜러기 때문에 이 세 명의 진화 정도에 따라서 고점이 달라집니다. 저는 세미라가 파라곤 3이고 판도라도 파라곤 3인 상태고 루보미르는 파라곤 4 정도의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진영 보여드리면서 이제 주문석까지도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주문석은 비술 정교, 그리고 쌍둥이 요술 탁월, 세미라 도살자 탁월, 루보미르 선지자 탁월, 판도라 폭발 탁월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황폐한 영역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황폐한 영역으로 들어가시면은 이번 주에 이제 네 번째 불멸 용맹 번창 광휘하고 이제 광휘가 끝나죠. 광휘의 수치를 보면은 가장 고점이 289.7인데 제가 287.5입니다. 랭킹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28,752, 28,633, 28,333, 28,150. 굉장히 촘촘합니다. 항상 마지막쯤 되면은 어느 정도 정교화된 덱들과 주문석들이 완료가 되면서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그 차이를 내셔야 되고요. 저희 서버 기준으로 22를 보면은 25,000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52를 보면은 21,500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러면 이제 진형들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진형은 여기 말고 도전 기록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전 기록 보면 28,752, 27,997 뭐 요런 정도의 느낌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고요. 진영으로는 요런 방식을 사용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시즌에 굉장히 좋은 캐릭이었고 다음 시에 나온 알렉시스와도 짝꿍이 될 만한 그런 캐릭으로 아탈란테가 있죠. 아탈란테도 탁월까지 올려줬고요. 그다음에 하라크 역시 균형의 탁월까지 올려줬습니다. A팀에 있는 딜러 2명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둘은 탁월로 올려줬고, 플루스토는 탁월 올릴 거 좀 남아서 요술임에도 요술로 탁월로 올려준 상태예요. 그래서 이 3명 정도를 탁월로 올려주시는 게 중요한 것 같고, 페이 같은 경우에는 따로 정교도 안 했습니다. 정교도 안 한 상태고, 후기는 정교 정도 한 상태가 요 정도 값이 나와요. 진영 A팀은 요렇게 되고요. B팀 같은 경우에는 로안, 소니아, 그리고 조아가 사용됩니다. 조아하고 로안 같은 경우에는 저는 진화 정도가 꽤 높은 편이죠. 파라곤 3등급 정도이고요. 그 다음에 로안은 이렇게 원철이 강철을 넣어줬고, 조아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질풍을 넣어준 상태예요. 그리고 가운데 있는 소니아는 마력을 넣어줬고, 셋 다 굳이 더 올리지 않고 뭐 정교 정도 수준에서 멈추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은 조아가 뭔가 더 올라가면 데미지가 올라갈 것 같지만 타고를 올리는데 재료 좀 많이 들기도 하고 그렇게까지 막 엄청 큰 수치는 아니에요. 888이기 때문에 아탈란테보다는 낫단 말이죠. 그리고 타고를 올린다고 했을 때 수치가 많이 올라가지 않는 경우들도 있어서 요거는 다음 주에 제가 보고 추가적으로 올릴지를 결정할 것 같습니다. 자, 고점이 나왔던 덱을 몇 번 더 쳐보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테스트에서 26405, 두 번째 테스트에서는 고점을 뚫었네요.
별것도 아니군. 별것도 아니군.
1등이 됐고 29275. 보시다시피 타골로 굳이 다른 것들을 변경하지 않고서도 29 정도가 나왔고, 제가 레오프론 진영에서 3만이 넘는 수치도 꽤 잘 나왔습니다. 첫 번째 아예 여러분들한테 테스트 해드릴 때 3만이 넘는 수치를 제가 뽑아낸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몇 번 더 쳐서 3만이 넘는 수치가 나오는지도 좀 보도록 할게요. 특별히 뭔가를 안 바꿨음에도 불구하고 29748 계속해서 올라가는 걸 보실 수 있죠.
별것도 아니군.
지금 1위로 또 올라섰고요. 3만이 넘는 수치를 레오폰으로 제가 만들었다라는 그 쇼츠를 만든 적이 있기 때문에 그게 첫날에 만든 거라 약간의 변동성이 있어요.
별것도 아니군.
레오프론이 4개의 진영 중에 가장 변동성이 좀 큰 축에 속하고, 여러분들은 레오프론 진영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꽤 고점이 높으신 분들이다 하면은 이렇게 3만을 목표로 해서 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별것도 아니군.
자, 그럼 오늘 daily PVE 한편으로 끝내기 두 가지 내용 마무리 지었고요. 여러분들 혹시 중간에 무한의 아레나나 비범한 도전 끝내지 않으셨다면은 앞에 있는 한편으로 끝내기 영상들 담겨 있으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좋아요와 구독하고 봐주시고 이제 곧 나올 다음 시즌도 저와 함께 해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악령쿤이었습니다.